가스공사 수비해야 되죠.
스코어 51대 36입니다. 저스틴 고탕 김준일에게, 김준일 미드레인지 걸어나왔습니다.
<laughs>
터치아웃. 창원 LG입니다. 아, 윤원상 선수 지금 얼굴 아래쪽에
네, 입술 쪽에 지금 부상이 좀 있는 것 같죠?
예. 지금도 윤원상 선수의 이 적극적인 수비가 공격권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윤원상의 석점포 적중합니다.
네. 아, 본인이 공격 찬스를 만들고 그 공격 찬스를 3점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예. 오늘 코트 위에서 끈기를 보여주고 있는 윤원상입니다.
아마 조상현 감독이 윤원상 선수를 계속해서 경기장에 들여보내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수비에서도 굉장히 열심히 하고 hustle 플레이 그리고 3점슛 한 방까지 조상현 감독이 원하는 농구를 지금 정확하게 잘 이행을 해주고 있죠.
그렇습니다. 오늘 석점포 3개째 윤원상입니다.
아, 지금 입술 부위에 굉장히 좀 부상이 좀 커 보이거든요.
예.
네, 큰 부상이 아니기를 좀 바랍니다.
그리고 대구 한국가스공사의 작전타임 들어보겠습니다.
이대로 끝낼 거야? 머피! 야! 얘 맞는 애가 그거 지금 머피 공유씨 뭐 니네끼리 왜 그러냐고 자꾸 뭐 하는 거야 지금? 하다가 안 돼, 머피 포스 시켜야지. 쟤네는 볼 없이 움직이다가 찬스를 만드는 움직임을 갖는 거고 니네들은 하나도 그걸 못하는 농구하고 있는 거야. 알았어? 요번에 저거 해. 넘어가자마자 에이트크로스에서 바로 넣어주더니 야! 뛰질 못해. 스크린 저기 빨리빨리 걸어야 될 거 아니야.
덤 먼저 줘. 지금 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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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
대구 한국가스공사의 작전타임이었습니다. 창원 LG만 만나면 좀 작아지는 모습 보여주는 대구 한국가스공사. 지금 이대성 선수와 머피 할로웨이 선수는 이제 뭐 평균 득점 자기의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나머지 선수들의 득점이 조금 많이 떨어져요.
네, 그렇죠. 이 주 득점원인 선수들 말고 나머지 선수들이 좀 득점 지원이 돼줘야지만 좋은 경기를 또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예. 대구 한국가스공사의 공격 이어집니다. 할로웨이 이어받습니다. 할로웨이 밀고 갑니다. 빙글 돌아서 왼손으로 올려놓습니다.
그렇죠. 지금처럼 계속해서 자신감 있게 지금 득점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아, 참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창원 LG 선수들이 오늘 전반적으로 이 뒷공간도 잘 자르고 들어가고 패스도 정말 유기적으로 연결을 잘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플레이가 왜 좋은 플레이냐라고 이제 물어보신다면 지금 backdoor 플레이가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플레이를 상대팀이 다음에는 준비를 분명히 하고 나올 겁니다.
예.
그러면 거기에 따른 또 다른 옵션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를 계속 하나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또 다른 옵션을 계속해서 파생을 시킬 수 있는 겁니다.
예. 작전 타임 들어보겠습니다.
상대가 뭘 잘하고 뭘 못하는지 보고 나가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우리가 어디를 공략하고 우리가 어떻게 보너스 어떻게 스크린 걸고 움직이는지 예상하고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니야? 어? 70 몇 개 안 들어가면 다 돌아갖고 그냥 대충대충 움직이고. 이게 농구야? 어? 자기 거 하는 거지? 야, 그러려면 개인 플레이, 개인 운동하라고 가서, 아, 동료를 즐겁게 뭐 스크린을 걸어준다든지, 수비를 해준다든지, 움직여준다든지. 야, 올 시즌 안에 요번 경기 잘 생각해두네. 어? 할 수 있다며, 입으로 다 할 수 있다며. 요번에 저거 신 한번 해, 신. 잘 봐. 백스크린 움직일 때 커팅 들어가면 대현이 찼으면.
유도훈 감독의 작전 타임이었습니다. 유기적인 플레이가 이루어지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유도훈 감독이 아주 강하게 질타를 했습니다.
네, 굉장히 좀 안타까우실 것 같아요. 뭐 휴식 기간 동안 준비를 많이 했을 텐데 그런 플레이들이 경기장에서 나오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화가 나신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아, 지금도 한상혁 선수 기가 막히게 자르고 들어가는 모습이었는데요. 아, 한상혁 선수의 아내분이었군요.
네, 어쩐지 한상혁 선수의 플레이가 굉장히 경쾌하죠.
예. 이관희 선수의 반칙 기록됐습니다. 역시 사랑의 힘이죠.
그렇죠.
예. <laughs> 고동현, 할로웨이에게 이대헌입니다. 3분 아래쪽으로 시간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대헌 미드레인지 정확하게 링 통과합니다.
네, 지금도 줄 데를 찾다가 지금 공격을 하는 모습이거든요.
네.
네, 조금 더 자신 있게 해도 됩니다.